네, 성도 여러분 행복한 안식일입니다. 네, 안식일 학교에 뵙지 못했던 분이 또 보여서 우리 예배드리기 전에 궁금해서 우리 신순자 집사님 같이 앉아 계신 예, 예, 다 같이 아멘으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laughs> 그, 저 유년관에 계신 어머님은 김은아 성도님의 어머님이시더라고요. 예, 중국에서 오신 어머님이시기 때문에 특별한 손님이셔서 더 식사하시면서 같이 좀 손도 잡아주시고 안부도 여쭈어 주시고 좀 반갑게 맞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실 거죠? 그리고 우리 김종만 장로님, 아, 김종국 장로님 옆에 계속 출석하시는 우리 신혼부부 맞으시죠? 네, 우리 다 같이 감사하니까 감사의 아멘으로 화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어젯밤에 저희가 신년도 직원 선거를 발표를 하고 어, 결의를 했습니다. 아, 많은 것이 부족한 것 때문에 예, 저도 어제 밤을 거의 잘 못 잤습니다. 집사람도 그렇고. 예, 그러나 꼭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어, 어떤 한 사람을 좀 에, 정, 지적하면서 어, 그렇게 왜 했냐고 수고하신 분들한테 좀 삼가해 주셨으면 하는 그런 담임 목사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예, 절대로 어, 이 박철수 목사가 혼자 그렇게 정하는 것 아니고요. 그렇게 또 할 수도 없고요. 또 해서도 안 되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뽑아주신 선거위원들이 기도하면서 나름 정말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한 그 결과에 대해서 좀 부족하지만 너그럽게 좀 이해해 주시고 또 어떤 것들은 또 혹 정말 부족한 것이 있으면 용서해 주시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해주시겠습니까? 네, 네, 정말 감사합니다. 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예수님의 개인 교수라는 제목인데요. 네, 요한복음 삼 장에 보면 예수님을 니고데모라고 하는 사람이 찾아, 밤에 찾아와서 예수님과 함께 자기의 그 궁금한 문제를 질문하고 또 예수님은 대답하면서 어, 정말 여러분들이 오늘 들으면 깜짝 놀랄 그 아주 위대한 진리가, 그 교훈이 오늘 이 개인 교수를 통해서 어, 여러분들이 찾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공중설교도 좋지만 때때로 우리 정말 일대일 개인 상담이나 또 개인 장로님들로부터 어, 여러분들이 받으시는 그런 성경의 가르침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더 큰 은혜를 받을 수도 있다는 거 좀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일 절 이 절 제가 읽겠습니다.
그런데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유대인의 지도자라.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이르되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이렇게 하면서 바리새인이었던 니고데모라고 하는 사람이 밤중에 예수님을 찾아와서 선생님 하면서 자기의 그 신앙의 문제를 예수님 앞에 드립니다. 이 니고데모라고 하는 사람의 그 이름의 뜻은 백성의 정복자라는 이름의 뜻을 가졌어요. 이름이 참 어, 정말 그 부모님이 굉장히 신중하게 잘 지어준 것 같죠?
예.
예. 김대성 어떻습니까? 큰 대자에 이룰 성자. 예. 여러분들의 부모님들이 정말 이 니고데모의 부모님처럼 이름을 좀 신중하게 잘 지어주셨을 텐데, 정말 이 니고데모는 백성의 정복자라고 하는 그 이름의 의미처럼 과연 그는 백성 중에 부자였었고, 성경을 보면 그는 굉장히 부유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종교적으로는 바리새인 지도자였습니다. 그리고 그는 선생이요, 국회의 영예로운 의원이었습니다. 산헤드린 회원으로 그, 그러니까 사람이 태어나가지고 이룰 수 있는 최고의 에, 이룸, 목적, 그 자기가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다 이룬 사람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는 정말 신앙적으로 지도자였고 부자였었기 때문에 그 당시에 성전, 성전의 봉사를 할 때도 굉장히 큰 재물을 아주 관대하게 바쳤습니다. 여러분, 그 정도면 여러분들이 평가하실 때 그의 신앙의 인생은 몇 점 정도 주고 싶어요? 아, 충분히 백 점, 정말 오히려 백십 점도 드릴 수 있을 정도로 아, 참 어, 모든 면에 잘 갖춰진 그런 신앙을 사는데, 그가 이제는 노년, 노년이 되어서 어, 노인들의, 노인분들의 가장 큰 아주 직접적인 관심은 여러 가지 뭐 자식이 용돈을 적게 주네, 뭐 누가 속상해 이렇게 하지만은 피할 수 없는 것은 죽음에 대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의 이제 인생을 마무리하기 이, 하려고 하는 그때에 마음속에 해결되지 않은 답답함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찾아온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 니고데모처럼 그가 비록 부끄러워서 밤중에 찾아왔지만 사람들에게는 부끄러울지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정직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다 여러분과 제가 언제 죽을지 모르는 이 땅에 죽음이 정해진 그런 정말 안개 속을 헤쳐가는 듯한 그런 인생을 살아갑니다. 그래서 미래에 대한 불안은 오늘 이 니고데모처럼 하나님 앞에 진지하게 좀 가지고 나오셔서 해결받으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랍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은 <clears throat> 우리가 볼 때 그토록 성공했던 니고데모의 <clears throat> 그 인생을 이렇게 말씀합니다. 삼 절에 보면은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네가 거듭나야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있느니라. 그러니까 이 말은 무슨 말씀이냐면 지금 예수님께 그 모든 것들이 갖추어진 채로 예수님을 만나러 왔지만 예수님께서 그의 인생을 평가할 때는 지금 너의 상황, 상태로는 그렇게 돈도 많고 헌금도 많이 하고 종교적으로도 지도자이고 정말 최고의 어떤 영적인 또 이 산헤드린 국회의 국회의원처럼 영예로운 그런 지위를 내가 누리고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나라를 어떻게 할 수 없다고요? 들어가는 것은 둘째치고 보지도 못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심각합니까? 이 니고데모가 충격받았겠습니까? 엄청난 충격이었죠. 이 니고데모가 두 번째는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이 너무너무 자기 정도는 사실은 예수님이 정말 메시아시라면 아 그래 너 정도는 천국에 갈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진짜 가려면 조금 더 좀 열심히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하실 줄로 알았었는데 천국에 들어가지도 못할 뿐만이 아니라 천국을 뭐 하지도 못한다고요? 보지도 못한다고 얘기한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니고데모에게 말씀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오늘 우리에게 적용을 한다면 오늘 여러분 우리는 우리 자신의 신앙의 환경 또 우리의 헌신이 절대로 천국을 보장하지 않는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율법주의라고 하는 것은 교회도 열심히 참석하고 또 나름대로 자기의 그 삶의 봉사도 실천을 하지만은 이 율법주의의 가장 그 심각한 속임수는 자신의 선행을 통해서 구원을 얻고자 하는 그런 신앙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이 니고데모는 굉장히 월등했죠. 어떤 인생의 삶에서 선한 업적을 쌓는 데는 아주 최고라고 할 정도로 그렇게 훌륭한 인생을 살았지만 하나님이 보실 때는 빵점이라는 것입니다. 그, 그 모든 것들이. 왜 그래요? 그가 자기의 구원을 누구를 의지한 것입니까? 자신의 선행, 그러니까 곧 자기 자신을 의지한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 이, 이 천하에 하늘 아래 어떤 사람도 인간에게 구원을 줄 만한 인간이 없습니다. 여러분, 사람을 의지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내 자신뿐만이 아니라 어떤 사람도 예수님 말고는 저 앞에 있는 안상옥이도 장길자도 이만희도 여러분 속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 사람들이 어떻게 메시아가 될 수 있습니까? 여러분, 한국의 그 메시아, 사람 메시아 이렇게 땅에 걸어다니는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지금 많아요. 여러분, 인간이 구원을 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너는 지금 천국을 들어가고 싶냐? 예, 예수님, 정말 제가 이제는 연령적으로도 내 인생을 거의 다 살아왔기 때문에 마지막 잘 준비해서 하나님 나라 가고 싶습니다. 예수님 뭐라고요? 너 절대로 가지도 못하고 아예 천국을 보지도 못한다. 그래서 당황해가지고 이렇게 얘기하죠. 사 절에 보면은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다시 태어날 수 있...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쭉 올려가 주시면 돼요. 어떻게 늙으면 거듭나라 하니까 다시 태어나야 된다고 하니까 다시 태어날 수 있습니까? 모태의 어머니 뱃속에 들어갔다가 다시 두 번째로 태어나라는 것입니까? 그것이 어떻게 가능합니까? 이렇게 지금 예수님께 니고데모가 한마디 하는 거예요. 속상해서. 자기 자신을 좀 인정해 줄 줄 알았더니만 뭐 전혀 아니라고 하니까 넌 잘못됐다고 얘기하니까요. 무엇에 관한 한요? 인생은 멋지게 살았지만 심판을 통해서 천국에 들어가고자 하는 너의 그 중심의 소망은 빵점이다. 절대로 못 간다 얘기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주신 말씀이 참 중요하죠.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오 절부터 육 절, 칠 절. 예수께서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네가 내게 거듭나야 하겠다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말라. 이게 무슨 말이에요? 침례를 받아야 구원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에 침례 요한의 침례를 상당히 많이 이제 강조했는데 이 특히 바리새인들은 지, 지들은 침례받을 필요가 없다고 생각했어요. 누구만 받아야 된다? 아브라함의 족속이 아닌 이방인들은 어, 하나님 자손 되려면 저 침례 받아야지. 근데 누구는 안 받아도 돼요? 왜 뭐 우리가 우리는 당연히 당연히 하나님의 자녀인데 그게 문제입니다.
여러분, 저도 재림교인 삼 대 정말 집안이라고 그러면 얼마나 정말 시기날 정도로 부러운지 몰라요. 안식일교인 어머니, 할아버지 때부터 그런 가문에서 좀 저도 좀 태어났으면 훨씬 더 훌륭한 목사님이 됐을 텐데 여러분한테 굉장히 죄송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착각하지 마십시오. 그 삼 대 굉장히 많은 특권과 축복은 있지요. 예, 그러나 그것이 내가 삼 대째 정통 재림성도 가정의 자식이라고 해서 그 혈통이 여러분들의 구원을 보장하지 않는다고 하는 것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 때문에 여러분들이 영적으로 교만하시면 멸망 첫 번째 순위예요. 절대로 제가 우리 재림신앙의 선조들을 가볍게 생각, 말씀드리는 거 아닌 거 잘 아시죠? 제 의미를 좀 아시겠죠? 무슨 뜻인지? 이 침례를 받고 새로운 생명이 되어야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지금 바리새인인 니고데모에게 예수님이 말씀하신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고 침례를 받은 사람은 자기 자신이 성령을, 그러니까 침례받으면 뭐를 선물로 받아요? 예, 성령을 선물로 받잖아요. 그죠? 그 성령 하나님이 그 침례받아서 이제 잉태된 생명을 예수님의 성장한 분량까지 어떻게 하게 하셔요? 끌어올, <laughs> 예, 끌어올린다고 하는 표현이 맞는데, 자라게 하셔가지고, 예, 하늘나라 가도록 백 퍼센트 해주십니다. 이거 뭐 아멘이 교회 문, 지금 이 천장을 뚫어야 되는데 안 뚫리겠네요. 예, 여러분들이 그 성령을 거절하지만 않으면 그 정말 열정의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안에 계신 그 성령이 여러분들을 키워주셔서 백 퍼센트 구원받게 하신다니까요. 네. 구원받지 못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그 성령을 거절하는 그 이유밖에 없습니다. 뭐, 뭐 때문에요? 여러분 자신이 스스로 거절하면 그거는 하나님이 어떻게 억지로 못하십니다. 그러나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면 천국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니고데모가 드디어 뭔가 이렇게 찔림이 왔어요. 그래서 예수님, 그런 일이 어떻게 가능합니까? 라고 물어보죠. 그래서 엉뚱하게 똑똑한 사람들은요, 박사학위를 받았다 할지라도 뭐 정말 신학을 연구해가지고 신구약 통달한 그런 학위를 가진 사람일지라도 이 하나님의 천국의 하늘의 진리를 못 깨닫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누구처럼요, 여기? 니고데모처럼.
그가 못 배웠습니까? 성경을 어렸을 때부터 몰랐, 안 읽었습니까? 신앙생활을 안 했습니까? 모든 걸 다 열심히 했거든요. 봉사도 열심히 하고. 그러나 그는 예수님의 말을 이해를 못했어요. 그래서 가르쳐달라고 지금 이제 예수님께 매어 달리는 것입니다. 그런 일이 어떻게 있을 수 있습니까? 그래서 그 대답으로 예수님이 너는 이스라엘의 선생으로 어찌 그것을 알지 못하느냐, 막 가슴 절절히 이 예수님의 그 참 안타까운 마음이 좀 읽어집니까? 여러분, 이 사단이 세, 세, 세뇌를 해가지고 세상의 이치로 신앙을 생각하는 사람들은 굉장히 멍청합니다. 그렇게 쉽고 단순한 이 구원의 법칙, 진리를 이해를 잘 못해요. 마귀는 철저하게 인과응보의 그런 사상으로 신앙을 하게 합니다. 그래서 내가 뭔가 해야 하나님이 그걸 평가하셔가지고 천국에 데려가고, 나처럼 이렇게 하지 못하는 저 아무개 집사는 봐 두고 봐라, 너는 천국도 못 갈 거다, 이렇게 만들어서 완전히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 마귀의 자녀 만드는 것입니다. 그런데 겉으로 볼 때는 하나님의 자녀입니까? 예, 그런 사람은 봉사도 목사님 시키는 거 척척 잘하고 뭐 아주 헌금도 열심히 하고 그러죠. 그러나 그 안에 뭐가 있어요? 자기 자신의 선행을 자랑하는 그런 교만이 있고, 또 그렇게 하지 못하는 성도들을 판단하는 아주 못된, 정말로 있어서는 안 된, 안 될 비판의 정신이 있습니다. 그 누구 정신이에요? 마귀 사단의 정신입니다. 그 사단은 하나님을 자꾸 여러분들이 뭐 잘못하나 실수를 막 잡, 잡아가지고 옳거니 너 이제 구원 못 받아, 이렇게 하는 하나님이라고 가리킨다고 경로에 얘기 나와 있어요. 그죠? 우리 하나님은 오늘 여러분과 저를 조건 없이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여러분들이 정말로 믿으셔야 돼요. 그래서 마음의 내적인 평안과 그 내면의 강력한 정말 하나님의 은혜의 능력으로 여러분들이 신앙을 해 나가셔야 됩니다. 그래야 이깁니다. 승리하시고. 그래서 예수님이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자다. 나 외에는 하늘에 올라간 자가 없기 때문에 오직 우리 예수님의 가르침만이 참된 생명이고 진리라고 그렇게 니고데모에게 확증하시면서 이 구원의 예수, 그 거듭남의 구원에 대한 대답을 주셨는데, 그것이 요한복음 십사 장, 아, 요한복음 삼 장 십사 절 십오 절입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이죠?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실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어, 여러분과 제가 거듭나는 것이 예수님이 돌아가시는 것이라고 말씀하셔요. 십자가라고 말씀하십니다. 잘 따라오셔야 됩니다. 지금 이 부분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니고데모가 그토록 가고 싶은 천국이 거듭나야 갈 수 있는데 그 거듭남이 지금 십자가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라고. 그래서 이는 십오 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뭐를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영생을
오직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죽으심, 이것이 오늘 여러분과 저의 영생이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다 같이 암기하시면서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인간 구원의 길과 방법과 이치는 오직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인간의 노력이 아닙니다. 이것을 확신하면 여러분들의 인생이 편안해집니다.
네.
여러분들의 신앙이 여유로워지면서 정말 의미가 있어지고 진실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천국에 가면은 죽습니까? 안 죽습니까?
입니다.
오늘 우리 침례반에서 건강식 잘하면 구백 살 산다고 그랬는데 지금 시대는 아니고요. 예. 고기 먹으면 칠십 세로 뚝 떨어지고. 그런데 천국 가면은 구백 살만 삽니까? 구천 살, 구만 살, 구억 살? 뭐 제가 수, 숫자를 잘 몰라가지고 그 영원히 삽니다.
네.
근데 그 영원히 사는 동안 인간이 천국에 가서 해야 될 것, 하는 것에 대한 두 가지 있어요. 하나님의 사랑을 찬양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하는 것입니다. 그 두 가지밖에 없어요. 이 땅에서 그게 안 되면은 갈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여러분, 여러분들을 사랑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에 여러분들이 감사하시고 찬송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이 땅에서 경험되어 주셔야 돼요.
예, 거꾸로 신앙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남보다 헌금을 잘해서, 남보다 봉사를 많이 해서 천국을 가려고 하는 사람은 절대로 천국에 못 갑니다. 그러나 반대로요. 반대로 하나님이 얼마나 나를 사랑하시는지 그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경험한 사람은 뭐 비교 불가합니다. 그 사람이, 그 사람의 헌신은 그 사람이 그런 사람이 아니면 그 사람의 남편을 얼마나 사랑할지, 그 사람이 그런 사람이 남편이면 그 사람 바꿔서 그 사람 그런 사람의 아내이면 그 남편을 얼마나 사랑할지 그건 측량할 수 없어요. 여러분, 그, 그런 신앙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바른 신앙을. 제가 늘 정로의 계단 말씀드리잖아요. 선지자께서 이 마지막 때에 정말 재림을 준비하는 성도들에게 올바른 신앙의 길을 제시해주는 그 가장 기초가 뭐라고요? 첫 번째 제일 장 인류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그것이 되어야 회개도 나오고 그것이 되어야 제자도 됩니다. 그것이 되어야 헌신도 됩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기초가 없이 헌신하시고 회개하시고 다 그 가짜에 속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제발 제발 여러분들이 십일조를 드리고 하나님께 봉사를 하시고 이 모든 것들이 그 동인이 하나님께 대한 사랑으로 그렇게 반응하는 정말 참된 신앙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렇게 할 때 조금만 하셔도 돼요. 껍석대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가진 것만큼만 하십시오. 할 수 있는 만큼만 하시고 과도하면서 하지 마세요. 일찍 돌아가십니다. 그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 성령 안에 있으면 그 헌신과 그 봉사를 누가 강하게 하셔요? 여러분들이 그렇게 애쓰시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강하게 하셔서 정말 위대한 여러분들의 인생을 창조해 주십니다. 이왕의 재림 성도 됐으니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그 인생 정말 끝내주게 사시기를 바랍니다. 후회하지 않는 인생을 한번 살아보세요. 누구한테 드려서요? 하나님께 드려서요. 옛날에 우리 재림 신앙 좀 성숙하지 못했을 때는 이런 일도 있었어요. 수석 장로님 시키면 십일조 잘 내고, 그러다가 어떻게 또 장로님 계속 돌아가서 이렇게 내 수석 장로 안 되면 하나도 안 내. 일 년 동안 집에다가 꽁꽁 싸놔. 그러고서 목사님한테 다 십일, 저, 저기 수석 장로 시키나 안 시키나 보자 해서, 그래서 시키는 건 아닌데 또 이렇게 성도연들에서 수석 장로님 되시면 다 갖고 나와. 그럼 그런 거 신앙 아닙니다. 정말로. 그러니까 너무 이건 유치한 얘기지만 지금은 뭐 그런 신앙이 없죠. 우리 재림교회 안에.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통해서 구원을 확증받으시고 구원받은, 그러니까 거듭난, 진짜 거듭난, 거듭났으면 하나님 자녀 아닙니까? 진짜 안, 이게 뭔가 저런 같이 좀 이게 교류가 돼야 되는데 이거 그냥 빵 막히니까 이게 제가 말을 하다가 잘 못하잖아요. 잊지 마시도록 십칠 절 말씀 제가 드리겠습니다. 자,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뭐하려 하심이 아니요? 네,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뭐를 받게 하려 하심이라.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네. 여러분, 예수님은 심판자가 아니시고 구원자이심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여러분, 제가 지난 며칠 전에, 수일 전에 그 아산시 배방의 한 가정을 방문했습니다. 저희가 하는 사업이 장애 쪽에 사업 같이 있기 때문에 가서 봤더니만 스물여덟인가 아홉 먹은 아주 등치가 아들인데 음주 교통사고를 인해가지고 전신마비 환자가 됐어요. 의식도 없는. 이 년 동안 전 재산을 다 썼습니다. 부모님이. 그 음주 교통사고는 보험이 안 된답니다. 그래서 입원비만 한 달에 사백씩 나가니까 더 이상 이 계속 병원에 있다가는 정말 부모님 다 거지가 될 것 같아서 그래도 이 아이랑 같이 살아야 되니까 집으로 데려왔습니다. 근데 진짜 막대기 같아요. 뭐 그냥 완전히 살아있다고 할 수가 없는 그런 정도. 근데 그 어머니가요, 저한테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제가 목사인지도 모르고 원장님 하면서 저는 이 아들이 얼마나 좋은지 모른다고. 멀쩡하게 건강했을 때는 이렇게 사랑스럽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얘가 정말 죽었으면 목사님, 원장님 어떻게 했을까요? 살아서 얼마나 감사한지. 그리고 이 년 만에 말이에요, 치료됐다고 하는 게 눈 맞추는 거예요. 아무것도 안 움직이고 눈만 이제 조금 반응을 한대요. 막 그게 그렇게 기쁘고 좋다고. 속으로 어떻게 생각했는지 아세요? 좋긴 뭘 좋아. 응? 아주 그냥 불법해가지고 사고 쳐가지고 엄마 아버지 평생 모은 거 죄다 탕진해버리고 지금도 어때요? 스물네 시간 엄마가 붙어가지고 그 간병하느냐고 죽어나 죽어나. 저 있는 한 삼십 분 동안에 그 아이를 어떻게 혈액순환 시킨다고 막 막 뿌리에 그 여인이 말이에요. 그 등치 큰 아들내미를 어떻게 그냥 이 추스, 추스리면서 이 마사지를 시키고 이 회전을 시키면서 혈액순환이 좀 되도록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막 족욕을 또 시키더라고. 그새를 못 참고. 그러면서 그렇게 좋대요. 막 얘기를 하고. 그러면서 제가 오면서 그랬습니다. 야, 인간 부모도 저렇게 속썩인 아들을 저렇게 사랑하시는데 하물며 하나님이 영원한 지옥을 통해서 인간을 심판하신다고 하는 건 진짜 사기다. 거짓말이다.
네.
아니 그렇게 부모님 속썩이고 정말 전재산 다 탕진시킨 그 아들이 살아있는 것만도 그렇게 행복하고 좋다고 하면서 희망을 가지면서 그 어머님이요, 진짜 제가 그때 계시 본 것 같더라고. 그 어머님의 표정이 진짜 이게 영생이다. 십자가 아닙니까 그게? 하나님이 세상을, 하나님이 여러분과 저를 이처럼 사랑하사 죽도록 그냥 내버려도 우리가 할 말 없는데, 그죠? 여러분과 저를 위해서 아들을 주신 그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이, 그것이 영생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영생을 잊어버리지 마시고, 그리고 지금 제일 귀한 금이 언제라고요? 지금! 절대로 미루시지도 마시고 지금부터 하나님의 자녀의 삶을 살아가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